안녕하세요. 쏭매력입니다. 외출하니까 이렇게 낙엽들이 떨어져 있네요. 왠지 낙엽들이 떨어져 있으면 밟고 싶지 않나요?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느낌이 참 좋아요. 얼마 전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때의 가을 풍경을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볼게요. 제주도에서 돌아오는 건 항상 아쉽더라고요. 멋진 자연 풍경, 맛있는 음식, 예쁜 카페, 즐길 거리도 참 많아서 항상 계획했던 대로 다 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제주도 가시면 보통 어디를 많이 가시나요? 저는 예전에는 파란 바다를 많이 보러 다녔었는데 요즘에는 오름도 참 좋더라고요. 오름들마다 다른 풍경과 특색이 있어서 여러 곳에 가봐도 질리지 않고 재미있더라고요. 오름에 올라가면 귀여운 말들도 볼 수 있고 제주도의 멋진 자연 풍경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요. 제주도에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저도 여행 올 때마다 한 달 살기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한 달 동안 여유롭게 여행도 다니고 그림도 그리면서 힐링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랍니다. 제가 이렇게 그리는 것처럼 아크릴 물감은 어두운 색 위에 밝은 색을 올려도 발색이 잘 되는 장점이 있어요. 수채화 물감이었다면 이렇게 할 수 없었겠죠.
그리고 건조가 빨라서 완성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. 대신에 건조가 빠른 만큼 붓에 묻은 물감도 빨리 말라서 붓을 바로바로 물에 담가줘야 해요. 그리고 옷에 묻으면 잘 안 지워져서 혹시나 그리실 분들은 앞치마나 토시 꼭 필수예요. 제가 예전에 앞치마 안 하고 그리다가 아끼던 후드티를 버린 적이 있었어요. 아, 그 뒤로는 항상 버려도 되는 옷을 입고 그리게 되더라고요. 억새는 포스카마카로 마무리해줬어요. 어디에도 참 잘 올라가는 발색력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재료 중에 하나랍니다. 오름에서 본 억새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사진도 많이 찍고 이렇게 그림까지 그리게 되었네요. 요즘 억새 시즌이라 많이들 구경하러 가시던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시즌이 끝나기 전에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